안녕하세요, 주니티비입니다. 볼보 s90 b5 모델 시승 행사에 나와 있고요. 어, 차량을 한번 살펴보면서 또 시승도 간단하게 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차량들 색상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블랙 컬러입니다. 어, 가장 고급 세단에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도 하죠. 좀 진중한 느낌이 듭니다. 다음은 화이트 컬러인데요. 이상하게 이 화이트 컬러들은 보통 중대형 세단에 잘 안 어울리는데 이 친구는 잘 어울리네요. 화이트에는 역시 밝은 베이지가 잘 매칭을 이루고 있는 것 같죠. 가장 대표적인 볼보의 컬러라고 생각을 하고 에스 구십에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선택한다면 저는 그레이나 아니면은 블랙 원톤으로 할 것 같아요. 갈색 느낌이 나고요. 색상 코드는 제가 자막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이 컬러도 요번에 s 구십 페이스리프트가 나오면서 추가가 된 듯 싶은데요. 안쪽에 베이지 내장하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메인 컬러는 이 색상으로 생각을 하고요. 소위 말하는 그 시멘트 컬러, 요즘에 유행하는 컬러기도 한데 아, 매트한 느낌이 굉장히 좋죠. 실내도 외장하고 같은 형태를 띠고 있고요. 짙은 회색의 느낌이 납니다. 햇빛이 조금 비치긴 하는데 계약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대략적으로 컬러를 좀 감 잡으셨으면 하네요. 이 친구가 평상시에 보기 힘든 컬러이기 때문에 저는 메인으로, 오늘의 메인으로 생각을 하고 뒤쪽도 한 번 더 촬영을 해봅니다. 색상 너무 이뻐요. s 구십 페이스리프트 b5 인스크립션 모델입니다. 전면부에서는 범퍼의 디테일 정도의 차이가 느껴지고요. 기존 디자인에서 크게 바뀐 부분은 없습니다. 직렬 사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입니다. 천구백육십구 씨씨고요. 이백오십 마력의 토크는 삼십오 점 칠입니다. 제로백은 칠 점 이 초고 팔 단 기어트로닉과 매칭을 이루고 있죠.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전면에서 측면으로 살짝 돌아서면 롱 휠베이스가 보여지죠. 새로운 플랫폼은 아니고요. 기존의 t eight 엑셀런스 모델이 일반 모델로, 예, 고 모델, 롱 휠베이스 모델만 지금 라인업에 갖춰져 있습니다. 휠베이스에 여유가 있으니까 확실히 고급 세단의 이미지를 잘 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벤츠랑 비교를 해보면 E클래스랑 S클래스 딱 중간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있는 편에 속할 것 같습니다.
휠 타이어는 십구 인치가 채택이 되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오십오, 사십, 십구입니다. 주유구는 푸시 타입이고요. 안쪽에는 capless 타입을 채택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편안하죠. 후면부 디자인에서도 큰 차이는 느껴지지 않고요. 테일 램프의 디테일이 바뀌었습니다. 한결 세련된 느낌, 하이테크적인 이미지를 잘 표현을 해주고 있고, 드디어 엘이디 타입의 turn signal 채택이 됐네요. 진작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말이죠. 게다가 이번에는 dynamic turn signal을 적용했는데요. 비상등을 켰을 때는 dynamic turn signal 작동을 안 하고요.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만 작동합니다. 트렁크는 전동이고요. 요 안쪽에 살짝 숨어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부드럽게 작동을 하고, 뒤쪽에 트렁크 공간은 비교적 여유가 있는 편이라고 보여집니다. 폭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았을 것 같기는 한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기도 하고요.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조수석 뒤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뒤쪽으로 이렇게 파여져 있는데 이런 부분도 공간 활용 측면에서는 도움이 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닥 부분도 어이구, 이게 간만에 보는데 temporary spare 타이어를 채택을 했네요. 안전을 위해서 temporary spare 타이어를 볼보가 고집한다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펑크 수리킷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트렁크는 위쪽에서 예, 버튼을 눌러주시면 작동하고요. 부드럽고 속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실내를 좀 살펴볼게요. 디자인 너무 좋고요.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질이 좋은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비앤더블유고요. All auto 타입의 윈도우 확인할 수가 있죠. 맵 포켓도 적절하게 대응을 해주는 듯 싶습니다. 알루미늄으로 플레이트 마무리 해주고 있고요. 마사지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정말 인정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급을 좀 상회하는 수준까지도 마사지는 정말 편안했고요. 안장은 길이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시트도 역시 편안하고 안락했는데요. 특히 장거리 운행을 해보시면 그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헤드레스트가 조금 독특하기는 한데 요거는 그 체형에 따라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불편하진 않았고요. 센터 터널 측면에도 가죽으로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카펫으로 다 이 덮어놨기 때문에 소음하고 진동 부분, 그리고 고급감에서도 꾸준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페달은 오르간 타입이 적용이 되어 있고 footrest는 길이가 적당한데 이 폭이 조금만, 조금만 더 넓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Tilting and telescopic은 수동 레버 타입이고요. 숨은 수납 공간도 잘 대응해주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여기에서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클러스터 밝기 조절 가능합니다. 가죽하고 우드 페달, 그리고 하이 글로시도 살짝 덧대주고 있는데 이런 소재의 조합도 괜찮은 듯 싶고요. 시동은 굉장히 독특하죠. 뒤 트는 방식인데 요 끝에 마무리 같은 것들 좋습니다. 그 뒤로 드라이브 모드도 위아래로 돌릴 수 있게 돼 있고, 요런 데 만져보시면 참 고급스럽고 촉감 좋아요.
마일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뭐 시동 걸었을 때 완전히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일반 가솔린 세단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어, 효율적인 측면, 도심주행에서 연비보다는 친환경적인 포인트로 이해를 좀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스티어링도 약간 클래식한 느낌이 들지요. 요 가운데에 가죽을 갈라놨기 때문에 이런 점은 좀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촉감 좋고요. 클러스터는 어, 또렷하면서도 약간 텁텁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좀 이율배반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을 해보면 눈의 피로도가 작은 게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유디는 유리에 반사되는 타입이고요. 지금 예, 약간 안 보이실 것 같기도 한데 앞쪽에 흰 차량이 있어서 그런 듯 싶습니다. 폰트의 사이즈라든가 어, 전체적으로 컬러 구성도 좋은 편에 속한다고 봅니다. 센터 스피커가 독특한데요. 포르쉐의 크로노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이 친구는 그냥 스피커 역할만 해줍니다. 세로형 에이브이엔은 사용하기 편리하고요. 이 물리키가 대부분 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 써보시면은 금방 적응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볼륨 컨트롤하고 켜고 끄는 버튼이 있는데 볼륨이 조금 어, 헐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비상등 스위치는 운전석에 가깝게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오레포스에서 만든 크리스탈 기어 노브는 확실히 좀 이 럭셔리, 럭셔리한 감각, 클래식한 감각을 배가시키는데 분명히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것만 좀, 예, 튜닝하는 것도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드디어 생겼습니다. 여기 널쩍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스마트 키는 가죽이 좀 변경이 돼가지고 약간 촌스러운 듯 싶은 것 같지만은 또 만져보면 고급스럽습니다. 오렌지 컬러 같아요. 뒤쪽에 컵홀더 두 개 준비되어 있고 armrest 안쪽은 공간은 그냥 예, 적절한 수준입니다. 보기에는 좁아 보이는데 깊이가 조금 있어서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준비되어 있고, 요런데 소소하게 스웨덴 깃발 같은 거 딱 포인트로 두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조수석 수납 공간 잡아당기시면 되고요. 안쪽에 깊이 있는 공간 좋고 음료 같은 거 시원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에어컨 여기서 연동돼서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차체가 조금 늘어난 만큼 파노라마 타입 선루프의 개방감도 훨씬 좋아진 듯한 느낌이 있고요. 뒷좌석입니다. 윈도우는 끝까지 내려가지 않고요. 약간 예, 조금 서운하게 남긴 하네요. 이중접합 차음유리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윈도우 컨트롤을 한번 잡아당기고 그리고 한 번 더 잡아당기시면 전동 측면 sunshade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가죽의 질감이나 디자인 좋고요. 휠베이스가 늘어난 만큼 발공간, 야, 정말 정말 훌륭하네요. 아주 넓고 안락하겠습니다.
아이에스오픽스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헤드룸 공간도 비교적 넉넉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Armrest 좀 보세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와, 아래쪽까지 가죽으로 딱 마무리가 되어 있고, 요런데 우드 패널 같은 거 진짜 리얼인데요. 이 텍스처가 정말 좋습니다. 깊이는 조금 아쉽지만 넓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고요. 앞쪽을 이렇게 누르면 컵 홀더가 펼쳐지는 예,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앉아볼게요. 주먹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반 정도 들어가고요. 발 공간은 뭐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발 이렇게 꽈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뒤쪽에 공조장치도 역시 그 온도 조절이라든가 개별 컨트롤이 가능한데요. 이 락을 풀어준 다음에 조수석 뒤쪽, 운전석 뒤쪽 각각 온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향의, 바람의 세기도 역시 조절 가능하고요. 열선은 예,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에어 벤트 크기가 조금 작은 듯 싶지만 크게 부족하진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B pillar 쪽에, 예, B pillar 쪽에도 이렇게 에어 벤트 꼼꼼하게 갖춰주고 있습니다. 에어 벤트 아래쪽으로 눌러보면은 예, 센스 있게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단자 두 개랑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앞쪽의 디자인은 크게 바뀌지 않았고요. 조금 보수적이면서 글쎄요, 클래식한 느낌들도 전달이 되는 듯 싶습니다. 도심 구간에서 연비를 한번 살짝 측정을 해봤는데요. 공연비가 십일 킬로미터대고 도심에서 구 점 팔인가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실제 운행 연비는 약 팔 점 구에서 구 점 이 정도, 구 킬로미터대 초반 정도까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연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라기보다는 친환경적인 성향, 그냥 그 잠깐 잠깐 포인트마다 약간의 도움을 받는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하면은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 전용도로에서의 느낌은 확실히 휠베이스가 늘어난 만큼 그 여유가 느껴지고요. 좀 출렁출렁 한다라기보다는 부드럽게, 그리고 bouncing이 한 반의 반박자 정도 살짝 느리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 길이감에서 오는 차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기존의 티에잇 엑셀런스 모델에서 느꼈던 그 뭐라 그럴까요? chauffeur driven의 여유가 제대로 느껴지는 그런 성향을 보여줍니다. 전방 시야 좋은 편에 속하고요. 아웃사이드 미러 위치도 이 눈높이에 딱 맞기 때문에 운전할 때 시야를 많이 뺏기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블라인드 스팟은 아웃사이드 미러 바깥쪽에 있는데 글쎄요, 자꾸 볼보를 시승을 하다 보니까 이 A-pillar 쪽으로 좀 가까이 오거나 아웃사이드 미러 커버 안쪽으로 좀 붙어줬으면 조금 더 편했을 것 같은 예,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단체로 시승을 하고 있어서 짜여진 구간에서 어, 안전을 최우선하면서 속도도 딱딱 지정을 해놨습니다. 케어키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제한 속도를 초과할 수 없게끔 미리 세팅을 해줬는데요. 이런 기능들은 차량을 가족들이 활용을 할 때 그 구성원에 맞춰서 어, 개별 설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럴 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뭐 드라마틱한 연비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렇다고 힘의 보조가 막 확확 느껴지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브레이크 반응도 어, 왠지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덕분에 조금 더 어, 부드러워졌다라고 표현을 할까요? 담력은 비슷한 것 같은데 도심 구간에서 조작을 할 때 그 영향을 조금 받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륜의 더블 wishbone, 뒤쪽에 multi-link의 변형된 형태가 어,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어, 전반적인 느낌은 다분히 chauffeur driven에 가까운 느낌들을 전달을 해줍니다. Short body 타입, 기존의 s ninety 페이스리프트 이전의 short body 타입 모델들에서는 약간의 그 스포티한 감성들도 저는 일부 느끼긴 했습니다만, T eight 엑셀런스 타보고서는 아, 이게 좀 다르구나라는, 좀 편안한 쪽으로 다르구나라는 느낌도 받긴 했습니다. 근데 지금 페이스리프트 된 에스 구십에서는 아무래도 long wheelbase 모델들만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의 승차감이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Adaptive cruise control은 민감도나 자유도 측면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아마 수입 세단, 현대기아 자동차를 제외하고 수입 세단들에서는 벤츠랑 볼보 정도 제가 굉장히 좀 인정을 해주고 있는데, 볼보가 이 파일럿 어시스트, 조향 보조에서는 조금 더 앞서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이 lane centering 기능이 아주 정확하게 지켜주거든요, 라인을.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약간 좀 치우치는 경향이 있는 차량들도 일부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볼보는 굉장히 좀 대응을 잘 해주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일럿 어시스트 기능은 가운데로 차선 유지를 잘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아쉬운 점은 고속도로 같은 데서 좀 더 버텨줄 수 있는데 너무 빨리 그 워닝을 주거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까지만 버텨주면 좋겠는데, 제 생각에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적인 문제보다는 법제도적인 측면에서 약간의 제한을 두고 있지 않나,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노면에서의 타이어 마찰음도 비교적 어, 잘 제어가 돼 있고, 앞뒤 모두 이중접합 차음유리이기 때문에 측면에서의 풍절음, 특히 A필러 쪽부터 이 옆쪽으로 이어지는 풍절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대응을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 앉았을 때도 조용한 느낌들이 참 좋았는데요. 어, 소소하게 엔브이에이치에 신경을 썼다라기보다는 굵직굵직한 주요 부품들을 아낌없이 좀 배치를 해준 그런 결과물 같아요. 고속주행에서의 안정감도 수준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short body에서 long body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휠베이스의 영향이 바로 이런 포인트에서 직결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확실히 여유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뿐만 아니고 전 좌석에서 고르게 조금 더 부드럽고 여유가 있고 편안해진 느낌들이 전달이 됩니다. 어, 차체 사이즈만 보더라도 벤츠의 E클래스랑 S클래스 그 사이, 비엠더블유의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아니 오 시리즈에서 칠 시리즈 그 사이, 요 중간을 딱 정조준하고 있는데요. 육천만 원대의 가격대가 굉장한 경쟁력을 갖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세 가지 지원해줍니다. Dynamic, Comfort, Eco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데 에코랑 다이나믹의 편차가 제법 있는 편이라서 운전의 재미도 나름, 예, 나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롱 휠베이스 모델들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만은 이 기동성이나 민첩한 느낌, 좀 코너링 같은 거 매끈하게 빠져나가고 요런 것들에 대해서는 약간의 손실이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근데 뭐 이 차량이 세단이고 본격적인 winding이나 좀 거칠게 몰아붙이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뭐 크게 차량을 선택하는데 무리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엔진 회전 질감이나 배기음 같은 경우에는 기존보다 조금 톤 다운 됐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이 배기음 같은 경우에 나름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뒤쪽에 오픈 타입의 배기를 사용하지 않고 감춰져 있거든요. 바닥 쪽을 보고 있어서 이 톤 다운이 좀 됐다라는 느낌도 운전자에게 전달이 되네요. 자동차 전용도로, 고속도로에서 연비는 공인연비가 십삼 점 칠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인천공항까지 한번 쭉 cruising을 해봤더니 팔십에서 백 정도로 달려왔거든요. 요 정도 조건이라고 그러면 십사 점 팔까지는 확인이 됩니다. 연비 나쁘지 않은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쭉 주행을 하다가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회생제동이 작동을 하면서 배터리 충전되는 모양이 조그맣게 보여집니다. 지금 화면에 작게 보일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어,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브레이킹을 할 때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라는 느낌이 자꾸 든다라고 했는데, 물론 담력적으로도 약간 뭔가의 이 저항을 받는 듯한 느낌이 전해집니다. 그만큼 조금 브레이크 자체에 부하를 걸어서 컨트롤이 조금 더 쉬워졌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그런 측면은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특징이면서, 어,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s 구십 페이스리프트 b5 모델을 뒤쪽에서 시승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short body 버전에 비해서 확실히 그 롱 휠베이스가 편안한 걸 느낄 수가 있고요. 다리를 이렇게 교차하더라도 여유가 넘칩니다. 공조장치는 four zone control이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석 뒤, 조수석 뒤에서도 각각 개인에 맞는 온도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냉각 효율이라고 냉난방의 효율 측면에서는 높은 점수 주고 싶습니다. 측면에 sunshade가 전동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전동으로 살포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점은 이 chauffeur driven 차량이다라는 느낌을 확 주는 포인트인데요. 운전석 뒤쪽은 윈도우 컨트롤이 하나밖에 없지만 조수석 뒤쪽, 지금 제가 앉아서 설명드리는 이 공간에서는 운전석과 똑같이 네 개의 컨트롤을 할 수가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뜻 보고 저는 어? 앞좌석의 창문까지 컨트롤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요. 두 개는 썬루프를 컨트롤할 수 있고 나머지 두 개는 좌측 우측의 윈도우 컨트롤 각각 어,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에 보면 윈도우 컨트롤 같이 생긴 게 네 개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게 아, 앞좌석, 뒷좌석 모두 다 컨트롤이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보시면 앞에 두 개는 썬루프를 조절할 수 있고요. 루프하고 안에 이너 커튼 조절 가능합니다. 뒷좌석은 좌우측 윈도우 컨트롤의 기본 기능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넓적한 버튼은 어, 뒷유리에 sunshade, 전동 sunshade 작동시킬 수가 있고, 이 앞쪽에는 앞좌석 시트를 앞뒤, 그 다음에 등받이 각도까지 예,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에이에이씨라고 하던가요? Advanced Air Cleaner라고 해서 실내 공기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미세먼지의 그 작은 입자들을 걸를 수 있는 공기 청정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냥 뭐 냄새가 안 난다거나 뭔가 뭐 아, 안에가 굉장히 좀 깨끗하다 막 이런 느낌은 들지 않고, 어쨌거나, 어, 스마트폰하고 연동을 해가지고 현재 공기질이 어느 정도인지, 어, 모니터링 할 수 있고요. 당연히 에이브이엔에서도, 어, 그 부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비엠더블유인데요. 천사백 와트인가요? 그리고 스피커가 열아홉 개나 된다고 하죠. 잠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여기까지 들어봤는데요. 확실히 힘있는 스피커라는 느낌이 듭니다. 저 같은 막귀인 사람이 이런 스피커를 듣게 되면 와, 좋다, 되게 좋다, 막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한 가지, 어, 콘서트홀 모드로 제가 지금 한번 청음을 해봤는데, 어, 재즈 모드도 추가가 된 것 같더라고요. 재즈 모드 했을 때에는 조금 더 청아한 느낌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고음, 중음, 저음 밸런스 좋고요. 썬루프 지금 신호대기 중인데 썬루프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뒤쪽에서 이렇게 열면 예, 틸팅 가능하고 뒤로, 아, 이너 커튼까지 개별 컨트롤 됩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앞쪽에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여기서, 예, 이쪽에서 조절하고 있는 거예요. 슬라이딩 할 수 있고요. 아웃 슬라이딩 타입입니다. 개방감이 좋죠. 아, 진짜 이렇게 썬루프 사이즈가 좀 컸어야 되는데 말이죠. 뒷좌석에 앉아 있어도 확실히 보통 차들이 앞쪽만 이중접합 차음유리 쓰는데 볼보 s90 페이스리프트 비파이브에서는 뒤쪽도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명음이라든가 이 풍절음 같은 것들이 아주 잘 억제가 되고 있다는 느낌 듭니다. 조용합니다. 아마 카메라 고정 위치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공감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경쟁 차량들에 비해서 조용하죠.
네, 이상 주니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